유형 십칠 번 봅시다. 자, 유형 십칠 번은 식의 값을 구하는 거다, 그지? 뭘 이용해서? 곱셈 공식을 이용해서 식의 값을 조금 더 빨리 구할 수가 있더라라는 거야. 자, 그럼 우리가 곱셈 공식에 변환되는 거 있지? 그거를 조금 알고 있으면 좋겠는데, 자, 첫 번째가 뭐냐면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어떻게 계산할 수 있다? a 더하기 b의 제곱 빼기 이에이비다. 이렇게 계산할 수 있지, 그지? 됐나? 뭐 이런 것뿐만이 아니라 만약에 a 빼기 b의 제곱이다. 그럼 얘는 뭘까? a 더하기 b의 제곱 빼기 사에이비더라. 뭐 이런 거. 됐습니까? 자, 아니면 자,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자, 어떻게 a 빼기 b의 제곱에다가 더하기 이에이비 이렇게 된다는 거.
음,
다음 a 더하기 b의 제곱은 a 빼기 b의 제곱 더하기 사에이비다. 뭐 이런 공식들이 있어. 알겠지? 이 곱셈 공식의 변형이지, 그지? 이런 곱셈 공식이 곱셈 공식의 변형을 이용해서 계산하면 조금 더 편리하더라. 알겠지? 자, 그래서 오백사십사 번 볼게. 오백사십사 번은 자, x 더하기 y가 뭐죠? 오 루트 이. 그 다음에 x 곱하기 y가 뭐라 그랬어? 육이라 그랬잖아, 그지?
음,
자, 뭘 구하자 그랬노? x제곱 더하기 y제곱을 구하자라 그랬어, 그지? 자, 요거는 곱셈 공식의 변형에 의해서 얘 이용하면 되겠지. 첫 번째 거 어떻게 된다? x 더하기 y의 제곱 빼기 이엑스와이 해주면 되니까, 자, x 더하기 y는 뭐였어? 오 루트 이였잖아, 그지?
네,
자, 제곱하면 뭐가 돼? 오십. 이엑스와이니까 십이지, 그지? 맞나? 그래서 정답은 삼십팔이다. 이렇게 해주면 되는 거야. 몇 번입니까?
이거,
이 번 된다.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. 자, 그 다음 오백사십오 번 보자. 자, 오백사십오 번은 a 빼기 b는 오이고 또 a 곱하기 b는 삼이에요. 자, 이때 첫 번째 문제가 뭐냐면 a제곱 더하기 b의 제곱을 구하라고 했지, 그지? 자, a제곱 더하기 b제곱을 구하라고 했는데 a 빼기 b랑 a 곱하기 b가 주어졌잖아.
네,
그러면 저 위에 저 네 개식 중에서 뭘 이용하면 되겠노? 세 번째 얘 이용하면 되겠지, 그지?
네,
자, 어떻게 된다 얘는 a 빼기 b의 제곱에서 더하기 이에이비 이렇게 된다. 자, a 빼기 b가 몇이야?
네, 네,
오였잖아, 그지? 그래서 제곱하니까 이십오에서 삼이 육을 더해주면 되니까 얘는 삼십일이다. 이렇게 풀면 되는 거야.
됐습니까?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 뭘 구하자?
네.
A 더하기 B의 제곱을 구하라 그랬지, 그지? 맞나?
네.
자, 얘는 요 네 번째 거 이용하면 되겠다. 됐어?
네.
자, 그래서 얘는 A 빼기 B의 제곱 더하기 사에이비가 되니까 몇이야? 이십오. 사, 삼, 십이 해주니까 뭐가 된다? 삼십칠이다.
삼십칠.
이렇게 되겠지, 그지? 그래서 정답은 첫 번째 삼십일과 두 번째 삼십칠 이렇게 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. 됐나?
네.
자, 그 다음 오백사십육 번 보자. 자, 오백사십육 번은 A 빼기 B가 이고 A제곱 더하기 B의 제곱이 팔이다라고 했을 때 뭘 구하라? A 곱하기 B를 구하라 그랬지, 그지?
네.
자, 그럼 우리는 식이 우리가 알고 있는 식을 딱 적어보면 얘는 A 빼기 B의 제곱 더하기 이에이비잖아, 그지?
네.
자, 요때 우리한테 주어져 있는 건 얘 주어져 있지. 그 다음에 A 빼기 B도 주어져 있지. 그럼 뭘 구할 수 있다, 여기?
네. A.
A 곱하기 B를 구할 수가 있겠지.
네.
숫자들만 대입하면 되는 거야. 그래서 팔은 이, 사 더하기 이에이비. 자, 그래서 이에이비는 뭐가 된다? 사가 되겠지, 그지? 사만 절로 넘겨주면 되니까. 그래서 A 곱하기 B는 뭐가 된다?
E.
이가 된다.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. 됐습니까? 오케이?
음.
자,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. 자, 그 다음 지우겠습니다. 자, 오백사십칠 번 봅시다. 자, 오백사십칠 번은 x 빼기 오랑 y 더하기 오가 십삼이래요.
네.
자, 이때 뭘 구하자? x제곱 더하기 엑스와이 더하기 y의 제곱을 구하라 그랬지, 그지?
X, Y. 예.
자, 우리가 요거 한번 가로를 한번 풀어볼까요? 위에 거. 음.
네.
자, 요 위에 거를 가지고 가로를 한번 풀어볼게요. 자, 가로 풀면 어떻게 되지? 엑스와이 더하기 오엑스 빼기 오와이 빼기 이십오는 십삼이다, 그지? 됐나?
네.
오케이. 자, 그랬을 때, 음, 아, 한 개가 더, 조건이 한 개 더 있지, 그지? 뭐, 어떤 조건이 있어?
X, Y는
x 곱하기 y는 몇이다?
팔.
팔이다 라는 조건이 있지. 자, 얘가 뭐가 된다, 얘가?
팔.
팔이 되는 거야. 그래서 자, 팔 더하기 요거 요거 두 개는 오로 묶어줄 수 있지, 그지? 오에 x 빼기 y 빼기 이십오는 십삼. 그래서 자, 오에 x 빼기 y는 마이너스 십칠 넘겨주니까 삼십. 자, 그래서 x 빼기 y가 뭐가 된다? 육이 된다라는 사실을 이렇게 알 수가 있겠지, 그지?
네.
됐나? 자, 그러면 이제 곱하기 나와 있고 빼기 나와 있지, 그지?
네.
자, 이걸 이용해서 이 식을 조금 변형 한번 시켜볼게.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거. 자, 얘는 어떻게 구할 수 있어? x 빼기 y의 제곱 뭐 해주면 된다? 음, 어, 더하기 삼 엑스와이 해주면 되겠다, 그지? 됐어.
네.
자, 얘는 요렇게 바꿔주면 되겠어. 됐나? 자, 얘가 몇이었어? 육이었지. 삼십육 더하기 삼, 팔, 이십사 해주니까 뭐가 된다? 정답은 육십이 된다. 이렇게 풀어주면 되겠죠? 몇 번?
오 번.
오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